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십사 화 해외 반응입니다. 먼저 시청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팔월 둘째 주 넷플릭스 비영어권 시청 순위입니다. 일 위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이 위는 어나더 셀프가 차지했습니다. 이 주 전에 우영우를 제치고 잠시 일 위를 차지했던 스페인 드라마 알바는 오 위로 내려갔네요. 우영우는 뷰어 수에서도 이 등과 두 배 이상을 벌리며 압도적인 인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위를 또 다른 한국 드라마인 환혼이 차지한 것이 눈길을 끄네요. 그러면 우영우 십사 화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명석이가 맛있게 먹고 다들 먹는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볼 때 그 모습을 행복하게 보는 영우를 보니 눈물이 나네요. 영우가 자신이 상사를 미친 듯이 행복하게 만들었다는 것과 자신이 준호를 돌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 너무 안타깝다. 그 장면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웠다. 나는 울고 있었고 그 국수가 너무 먹고 싶었다. 영우가 그의 전 부인이 한 말을 그에게 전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또한 영우가 준호에게 그 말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준호를 불행하고 외롭게 만들고 싶지 않았고 준호의 누나가 한 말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평소 그렇게 눈치가 빠르던 준호가 자기 누나가 원인이라는 것을 생각 못하는 것이 속상하다. 준호 없는 시즌투로 정해진 거야? 그 배우 군대 가니까? 영우가 황지사 사건의 이별 대화를 끼워 넣었을 때 준호의 얼굴에 서운한 표정이 역력했다. 그 장면에서 준호의 심장이 갈라지기 시작하고 부서지고 완전히 부서지기 시작하는 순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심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번 주 저를 즐겁게 한 건 국수를 먹기 전 신인들을 바라보는 정 변호사의 미소뿐입니다. 감사합니다. 정 변호사는 그들 모두에게 사랑스런 큰 형과 같습니다. 확실히 이 드라마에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 강기영, 배우들과 찰떡 케미, 준호 누나와의 비참한 식사, 무엇보다 아버지와의 통화 내용이 내 마음을 아프게 했다. 이것은 두 사람 사이에 필요한 대화로 이어지길. 그리고 마지막 두 에피소드가 이 문제를 회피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난 믿음이 있어. 준호와의 이별 장면에서 그녀의 연기는 내 마음을 아프게 했다. 그녀의 눈에서 서서히 눈물을 흘리는 방식. 나는 제작진이 그 대화의 끝을 보여주지 않은 방법이 싫어. 그리고 영우가 아마도 아버지와 이야기한 후 준호와 이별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느꼈다는 것은 더 짜증납니다. 열두 시가 다 되어 가는데 국수가 먹고 싶어요. 제가 제일 좋았던 건 영우가 국수 사장님 어디 있는지 깨달은 거였어요. 크크. 남은 두 편으로 마무리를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주요 스토리라인은 태수미 폭로 밖에 남지 않았고 다음 회에 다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도 한바다 대표가 왜 이러는지 동기를 모르나요? 직업적인 질투인가? 로맨틱한 질투라면 정말 오글거릴 듯. 나도 이 에피소드를 보고 맛있는 국수가 먹고 싶어졌어. 이 드라마의 미식가 웹사이트는 어디에 있나요?
레시피가 필요해. 감정이 북받치는 가운데 동그라미와 수염사장을 보며 웃음을 지었다는 사실에 놀랐다. 이번 화에 꼭 필요했어요. 해결해야 하는 과제, 영우와 준호의 관계, 민우의 태수미 미션, 태수미와 출생의 비밀, 결론적으로 영우의 성장. 작가님이 해결해 줄 거라고 믿고 있지만 이해밖에 남지 않은 걸 보면 아쉬운 분들도 계실 것 같음. 저는 자폐증이 있는 사람으로서 영우의 나도 그를 외롭게 만들까? 이 말을 하는 그 장면은 매우 충격적이었습니다. 나에게 가장 가슴 아픈 장면은 영우가 아빠와 통화하면서 문제는 나다라고 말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영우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다른 사람들의 상황으로부터 잘못된 결론을 이끌어냅니다. 감정과 인간의 행동은 사실과 데이터만큼 쉽게 동화되지 않지만 우리는 우리의 영우가 그런 시도를 한 것에 대해 경의를 표해야 합니다.